안녕하세요. 제이주식티비입니다. 지금은 녹화방송입니다. 지금 제가 세 시 한 이십 분쯤에 녹화방송을 하다가, 예, 좀 바로 종료를 하였습니다. 십 분 정도 하다가요. 그 부족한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다시 녹화방송으로 하겠습니다. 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한마디로 정치인 테마주의 날이었습니다. 정치인 테마주, 뭐 시장 대장주는 이낙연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뭐 유승민, 황교안, 뭐 다 올랐습니다. 정치인 테마주 날이었다. 나머지는 전부 했고요. 또 특이 종목으로 좀 본다면 화장품주가 조금 그 이벤트가 끝났기 때문에 광군제 뉴스, 오늘 광-, 오늘 광군제입니다. 중국에 중국 소비주가 일단 조금, 음, 조정을 거쳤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엠피 한강이라든가 제이준 코스메틱, 어, 또 다른 화장품주들, 뭐 내추럴 엔도텍 아셨죠? 이렇게 좀 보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어제 상하, 금요일날 상한가 종목이 또다시 상한가를 다 갔습니다. 대부분 엠피 한강 빼군요. 그러니까 한류 에이아이센터 양음양양 패턴이고요. 양음양양 패턴이고, 아시아나아이티도 그 매각 이슈 때문에 상한가를 또 들어갔습니다. 좀 아쉬운 종목입니다. 네, 아쉬운 종목입니다. 아, 이런 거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아, 이거 좀 다른 거 매매하라고 조금 매매를 못했습니다. 예, 다른 거, 다른 거. 야, 비씨월드 제약 보느라고 이걸 못 봤어요. 네, 아, 좀 그랬습니다. 좀 볼걸. 예. 좀 늦게 잡았습니다. 이만 칠, 이만 칠천 원 좀 잡았는데, 좀, 아, 조금 잡았습니다. 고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많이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어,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 한류 에이센터는 말씀 보시는 것 같지 양음양양 패턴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거 그냥 양음양양 좀 지울게요. 죄송합니다. 예, 이십 분 다 지우겠습니다. 이거 별로 의미 없으니까. 네. 예. 양음 양양 패턴이다. 예. 양음 양양 패턴이에요. 오늘 아, 이걸 상한가 매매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아, 좀 갭이 한 십사 퍼센트 뜨길래 조금 안 했더니 좀 내려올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놓쳤습니다. 아, 놓쳤습니다. 네. 좀 아쉽고요. 아, 놓쳐서 크게 뭐 제가 막 몇백만 원밖에 안, 안 하기 때문에, 예, 크게 뭐, 예, 이삼백만 원밖에 안 합니다. 이런 건 한류센터는요. 네. 아시아나이트 아쉽고요. 어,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은 예, 이천구백오십 원에 좀 잡았습니다. 네. 이걸 좀 잡았습니다. 좀 밑에 잡을 걸, 예, 조금 늦게 좀 딴 거 하느라고 못 봤습니다. 아, 좀 아쉽습니다. 조금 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아, 남화산업은 이낙연 관련주입니다. 요게 대장주로 보입니다. 남산 알루미늄, 남화산업, 예, 이낙연씨 관련주입니다. 네. 남화산업이, 어, 저기 이낙연씨 관련주예요. 예. 남화산업이, 예, 관련주입니다. 하여튼, 예, 예, 전라남도 쪽에 골프장 운영하는 회사 회사죠. 네. 남화토건보다는 남화산업이 좋다. 남산 알루미늄도 이게 무슨, 예, 테마주입니다. 한창지주와 똑같이 아셨죠? 예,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정치인 테마주예요. 대표적인 정치인 테마주니까, 예, 실적도 어느 정도 나오죠. 이 회사는요. 예, 알루미늄 회사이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다. 예. 아, 이런 걸 매매했어야 되는데 조금 놓쳤습니다. 네, 놓쳤습니다. 네, 아침에 뭐 정신없이 올라가니까. 네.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뭐 이런 거 뭐 오백만 원 참 좀 좋죠. 네. 추가 올라가죠. 예. 내일 죽지, 내일 죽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 정도 한번 매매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을 상한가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상한가 매매, 추격 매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남산알미늄 상한가 추격 매매 하겠다. 그 다음에 에스엠라이프 하고요. 어, 아시안 아이디티 이거는 매도하겠다. 보유하고 있는 거. 네. 그 다음에 제이엠아이도 말씀드린 대로 저기 이낙연 관련주입니다. 제일고 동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일고 동문. 예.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거, 이거 서, 서 선생님께서 이거 제가 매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죄송하고요. 네, 딴 걸로 매, 매, 예, 조금, 예, 나쁜 종목 아닙니다. 조금 사봤습니다. 이 종목, 예, 제이엠아이 좀 뭐 어떻게 모르겠네요. 이런 건 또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알았죠? 마르보주기 때문에, 마르보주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된다. 아셨죠? 내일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조금밖에 안 됩니다. 에스엔케이 폴리텍 할 얘기 없고요. 씨유메디칼 이십선 깨지면, 예, 손절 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선 깨지면 손절 쳐라. 아셨죠? 예, 이십선 여기 밑에 있어요. 바로 있어요. 아셨죠? 예. 지킬 걸로 보입니다. 그냥 거래량이 들어오면 이제 날아가는 거죠. 예, 근데 지금 날아갈 건덕지가 없습니다. 예, 지금 아셨죠? 예, 조금. 이십선 깨지면 손절 치라고 말씀드렸는데 하셨길 바랍니다. 어, 손절 하셨나요? 이걸? 손절 아직, 아직은 손절이 아닌데 모르겠습니다. 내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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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빠져볼 수 있습니다. 예, 아셨죠? 그 정도 명심해 주시고요. 예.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거래량이 관건이에요. 거래량이 붙으면 올라오는 거고요. 거래량이 안 붙으면 그냥 손절인데 손절 나옵니다. 아셨죠? 예. 손절 나오면 이천삼백 원까지 빠질 것 같습니다. 예, 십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다. 예. 어, 세아, 세아 뭐 특별할 얘기가 없습니다. 옆으로 횡보 중이다. 횡보 중이다. 네. 음, 물려있는 것도 수익 났다. 예. 횡보 중이다 하셨죠? 조금 더, 더 횡보된다. 이제 이제 아직, 아직 두 달이 안 됐습니다. 예, 두 달 꽉꽉 채울 것 같습니다. 보통 석 달도 횡보합니다. 석 달 하셨죠? 예. 두 달에 올라간다 그런 보장 없어요. 석 달까지 횡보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해 주십시오. 네. 지금 몇, 며칠 지났습니까? 그만 보시자고요. 며칠 지났나? 조정에서 볼 때 삼십사 일, 예, 최소한, 예. 두 달은 채웁니다. 기본적으로 하셨죠? 두 달이나 두 달 반, 석 달까지도 이렇게 하셨죠? 네. 아니, 거래량 들어오기 전까지는 못 날아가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매각하는 거 이슈 다 알고 있고, 실적 다 알고 있고, 아셨죠? 그런 건 호재가 아니에요. 너무, 뭐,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에브리바디 알고 있는 거는 호재가 아니에요. 아셨죠? 예, 그거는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아셨죠? 예, 그래서 나노캠텍, 예, 매매, 아, 못, 안 했습니다. 매매, 매매 안 했고요. 조금 좀 내려오면 좀 매매하겠습니다. 내려오면 하셨죠? 내려오면 매매하겠습니다. 예. 실적도 확인하고 하셨죠? 네, 반기에는 한 오십억 나왔는데 삼 분기 실적 확인해 보겠습니다. 좀 내려오면 하겠습니다. 하셨죠? 예. 매매 안 한다. 그 다음에 이 종목, 어, 나노캠텍 매매 안 한다 말씀과 대정화금, 네, 만 칠천 백 원, 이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여기 있어요. 아셨죠? 네, 이 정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네, 만 칠천 백 원, 백오십 원 됩니다. 정확히 아셨죠? 저도 백 주 보유 중입니다. 백 주. 예, 요 만 일천 여기에 백 원 깨면은 손절 치겠습니다. 저도 아셨죠? 손절 나갑니다. 이 종목. 손절 나갑니다. 아셨죠? 손절 나간다. 네. 이걸 지켜야 됩니다. 내일 조금 더 지켜야 된다. 무조건 지켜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해. 뭐랄 거야? 설거지 파동이다 하셨죠? 예, 이렇게 막 여러 번 방법 드렸어요. 하도 많이 해가지고 상승 파동에 이제 마지막에 설거지 파동 기다리는 겁니다. 설거지 파동. 예. 설거지 파동밖에 없습니다. 네, 실적은 삼 분기 이십육억 나왔습니다. 한 백억 정도 하는 회사예요. 백억. 예, 백억 정도. 백억 좀 못 되죠. 팔십억에서 백억 사이 하는 회사입니다. 화일약품 매매 안 했고요. 네. 이런 종목보다 매매할 종목이 많아요, 지금. 아셨죠? 네. 제너포커스 오 퍼센트 먹고 매도했는데, 예. 조금 아쉽네요. 좀 약간 좀 아쉽은 종목이 되죠. 좀 다시 내려오면 매매하겠습니다. 매매하겠다, 이 종목은. 예, 제너포커스. 금호전기, 금호전기 말씀드렸죠? 대주주가, 어, 대주주가, 대, 예, 대표이사 대주주예요. 대표이사 대주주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팔았어요. 예, 칠십만 주 팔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가지고, 네, 제가 봐서는 한 삼천 원 깨지면, 예, 삼천백 원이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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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빠지면 사십시오. 빠지면 <laughs> 아셨죠? 네, 이런 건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셨죠? 네, 조금. 저는 그렇게 삽니다. 조금, 조금, 좀 내리면 사십시오. 내리면 하셨죠? 뭐, 좀 이천구백 원이나 뭐 삼천백 원이나 하셨죠? 좀 빠지면 하셨죠? 네. 한 십오 퍼센트 빠지면, 예. 대주주가 팔았어요. 예. 이십오 퍼센트 지분 갖고 있었는데 칠 퍼센트를 팔아가지고요. 예, 십칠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네. 칠 점 팔 퍼센트 가까이 파는 거죠. 칠십칠만 주 파는 걸 알고 있습니다. 대주주가 팔았습니다. 대표이사 대주주가요. 한국컴퓨터 바닥에 있는 종목이라 생각하는데 아직은 매도자리 아니고요. 조금 내려오면, 예. 그래서 이제 만 천 원 깨면 만 천육백 원이나 만 천칠백 원 정도 오면은 조금 사보겠습니다. 짜장면 버는 수준 해가지고요. 거래량이, 예, 뭐 백삼십만 주인데 이십만 주니까 많이 줄었네요. 한 십만 주? 뭐, 좀, 한 내일 좀 사볼까요? <laughs> 그러겠습니다. 조금 사겠습니다. 이런 거 백 주만. 예, 짜장면 보는 수준입니다. 네. 이백사십 원 돌파하면요, 매도입니다. 다시 여기 보면 매도, 매도 하셨죠? 네, 십 퍼센트 보는 거다 그냥. 아셨죠? 네, 안전빵으로. 네. 이십 선 깨지면 손절 치고요. 네, 그렇게 합니다. 네. 자꾸 제가 막 종목을 지금 정신이 없으시죠? <laughs> 네. 제가 막 종목을 지워버리네요. 그 다음에 에스씨디, 에스씨디는 제가 봐서 상승할 종목입니다. 지금 팔 게 아니에요. 네. 던진 식이 아닙니다. 좀 버티세요. 네. 버티셔야 돼. 버티십시오. 예, 버티십시오. 버티시고, 그러면 이 정도, 예, 천칠백 원, 이 정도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천칠백 원까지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올라오면 매도하세요. 네.
제이준 코스메틱 오늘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좀, 좀 빠지겠죠. 예, 빠진 종목이니까 조금 더. 자, 광군제 실적이 나쁘게 나온다 그러면, 그렇죠? 이십 선, 이십 선 근처에 사고, 사보겠습니다. 사고 싶은 게 화장품 조금 광군제 있으니까 오늘 저녁에 광군제 뉴스 좀 확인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그렇죠? 한 사천칠백 원대, 사천육백 원대 좀 사볼 만한 마음이 있지만 이십 선 깨지면 손절입니다. 예, 화장품주가 어떨지 좀 모르겠습니다. 실적이 나쁘다 그러면 매매 안 합니다. 엠피 한강 말씀드렸어요. 예, 천백팔십 원에 일단, 예, 조금 샀습니다. 조금. 이런 주식은 많이 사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상한가 다음에 한 십삼 퍼센트대는 매수다. 일단 매수, 일단 매수, 입질 매수하는 거, 입질 매수한 다음에 이것도 지금 그 광군제에 중국 소비 관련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벤트가 지금 끝났지 않습니까? 이벤트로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조금 한 그러니까 백 원 정도 빠지면 좀 들어가 볼까요? 천, 이 정도, 이 정도 좀 조금, 조금 더, 더 사볼 의향이 있지만 조금 조심하면서 하겠습니다. 실적이 안 되면 무조건 손절 치겠습니다. 이 종목도요. 네, 손절 치겠습니다. 네, 천백이십, 천, 천이십 원 정도면 손절 치겠습니다. 천이십 원, 이 정도면 손절 치겠다. 네. 음, 이 비중을 함부로, 함부로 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비씨월드제약, 아, 오늘 효자 종목입니다. 예, 효자 종목이 오늘 가장 효자 종목이다. 네, 오늘 제가 주말에 천주 보유하고 있었고 말씀드렸고요. 네. 만 오천이백오십 원 있었고요. 오늘 또 저기 시가로 산 게 있어요. 이천 주, 이천 주 질렀습니다. 예, 천주만 살려다가 예, 또 이천 주 질렀습니다. 가지고 예, 좋습니다. 네, 아주 뭐 만 팔천 원 못 팔았지만 예, 만 칠천 원 좀 일부 팔고요. 만 칠천오백 원에 팔고요. 여기 만 팔천이백 원 조금 그랬습니다. 다시 또 사실은 다시 아까 만 육천 원까지 내려왔었어요. 예. 만 육천 원까지 내려왔었습니다. 분봉으로. 예, 죄송하지만 여기까지 내려왔었습니다. 만 육천 원까지. 예, 아, 이 매도죠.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합니다. 이 정도면 매수해야죠. 예, 매수합니다. 예, 매수해가지고 일부 좀 매매했습니다. 일부 매매했다. 일부. 예. 예, 만 칠천 원에 좀 팔고요. 예, 만 칠천 원에 좀 일부 팔고, 만 육천 원에 사가지고 만 칠천 원에 팔고요. 나머지는 만 육천 예, 예. 칠백오십 원에 매도했습니다. 예, 팔백 원, 팔백오십 원 좀 팔려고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예, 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종가로 체결이 되었다. 그죠? 네. 요때 매매가 천주입니다. 천주. <laughs> 요때 매매가 천주예요. 요, 요, 요때만 천주, 매매가 천주다. 수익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종목에서 수익이 굉장히 좋게 났습니다. 네, 거의 요때 한 육백 나고요. 요때 거의 막 백만 원 가까이, 백만 원 조금 못 됩니다. 네, 백만 원 조금 못 되게 났습니다. 네. 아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백만 원 됐으면 팔십만 원까지 갔다. 팔십만 원 같습니다. 팔십만 원 정도. 네. 아, 오늘 기분 좋은 날입니다. 네. 보령제약. 아, 너무 일찍 매도했습니다. 제가 오늘 좀 너무 일찍 매도했다. 예. 만 오천이백 원, 이백오십 원에 예, 체결됐습니다. 예, 좀 매도하고 좀 다시 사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아까 막, 아, 좀 만 육천오백 원 팔아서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네.
아, 좀 그렇습니다. 네, 좀 천주 갖고 있다가요. 조금, 네. 아, 지금 한 삼백 주 갖고 있습니다. 삼백 주. 네, 삼백 주 갖고 또 팔아가지고 삼백 주 갖고 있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는 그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이 아니고요. 어, 저 조금 저도 조금 샀으면 조금 사봤습니다. 조금, 조금, 정말 조금. 예. 이거는 매수할 종목이라 보입니다. 매수할 종목이다. 아셨죠? 내추럴 엔도텍 이거 제가 아까 예, 오천구백 원에 사고 오천육백 원에 사가지고 다시 오천팔백오십 원에 매도를 한 다음에 예, 없습니다. 지금 없습니다. 예, 없고, 제 같아서는 조금 내려오면 이것도 내추럴 엔도텍 어떤 종목 아시잖아요. 예, 마스크 팩이니까 광군주 실적 보고 결정해 보겠습니다. 됐죠? 예, 뭐 쌍봉인가요? 이게 쌍봉으로 만들어지는 건지 이런 식으로. 네. 이거 줄이기 때문에 지금은 없습니다. 조금 여기 오천백 원, 오천이백 원이 이십 선 근방에 사보고요. 오천, 예, 오천백 원, 됐죠? 오천백 원 정도에 사보고 더, 던져, 던져, 버리든지 하겠습니다. 네, 그냥, 예, 자리가 좋아서 그런데 좀 이벤트가 끝나기 때문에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화토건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이 종목은 매매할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매매할 종목이 아니다. 네, 많이 올라왔고요. 바닥에서. 어, 왜 올라온지는 아실 겁니다. 어, 이낙연 관련주죠. 이낙연 씨 관련주. 네, 이낙연 씨 정치인 테마주 관련주다. 그래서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어, 케이티 서버린 좀 올라왔고요. 아이에이치큐 큐브엔터가 좀 올라오니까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큐브엔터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에스엠 그 라이프 디자인인가요? 에스엠씨엔씨 그런 쪽 엔터주가 조금 올라오네요. 네, 그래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별로 그렇게 거래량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뭐 이 종목 좋아하시면 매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조금 해줬죠. 네. 이십 선까지 생각해 보시고 좀 십 퍼센트니까요. 이 정도니까. 네. 좀 이십 선 깨지면 손절 치신다 생각하시고 매매하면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제가 봐서는 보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뭐 정치인주를 좀 보겠습니다. 정치인 테마주 여기 올려서 이월드, 남산알루미늄, 남산알루미늄 이거 말고도 종목이 많습니다. 아셨죠? 이거 말고도 한창 제지도 있고요. 네. 뭐, 한창 제지도 있고 종목들이 쭉 있습니다. 예, 그거 쭉 조금 보시기 바라고요. 그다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아, 삼성 출판사 좀 보겠습니다. 삼성 출판사, 아이고 <laughs> 이쁘네요. 이쁩니다. 네, 이쁩니다. 네. 이쁩니다. 삼성 출판사. 네, 아이, 네, 올라가겠네요. 올라가겠네요. 네, 올라가겠네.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 아슬아슬하게 안 되고 버텼습니다. 예, 좀 절대 이거 올라가야 됩니다. 네, 저도 갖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도 갖고 있어요. 백주 갖고 있어요. 백주. 예, 백주 올리면 매도하겠습니다. 무조건. 이런 거 무조건 설거지 파동이기 때문에, 네, 올라가겠습니다. 올리기 전에. 네. 아까 만 칠천팔백 원, 구백 원 이랬었거든요. 만 칠천팔백 원, 구백 원대 좀 샀는데, 네.
네, 중요한 금액입니다. 네, 중요한 금액입니다. 이게 이십 선 지키면, 예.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이십 선, 예, 이십 선 보시면 돼요. 이십 선 지키면 좀 올라갈 수 있어 보는데, 막 빠지면 손절 치겠습니다. 이십 선, 여셨죠? 이십 선, 예. 수익이네요. 아, 괜찮네요. 네. 어, 어떤 대, 음, 테마주 중에서 오늘 시장이 전반적으로 약한 상태에서, 어, 다 올랐어요. 뭐 황교안, 그 다음에 이낙연 씨 관련주, 그 다음에 뭐 안랩, 안철수 관련주까지 올랐습니다. 안랩하고 써니전 볼까요? 안랩, 안랩. 안랩도 며칠 전부터 오르기 시작했는데 좀 볼까요? 안랩. 네. 안랩도 예, 좀, 어, 올랐네요. 아이고, 아까 제가 조금 좀, 좀 작게 봤었는데, 네. 안랩이 오를 자리였어요. 이게 육십, 이십 개표전 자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육십, 이십 개표전 자리였습니다. 네. 받은 종목인데, 아이, 이런 거 안 합니다, 매매. 아, 죄송합니다. 네, 이런 종목 매매 잘 안 해요, 저. 네, 안철수. 안철수 싫어합니다, 제가. 안철수 싫어요, 제가. 네, 안철수 싫어합니다. 네. <laughs> 별로 그런, 그런 사람 안 좋아해요. 예. 그래도 뭐, 그런 분이고. 네, 써니전자도 볼까요? 이것도, 이것도 올랐겠죠, 뭐. 써니전자도 뭐. 안철수 종목입니다. 안철수. 예. 이해되셨죠? 안철수. 매매해볼 종목이었습니다. 솔직히 뭐. 나쁜 종목, 예. 올라섰어요. 이해되셨죠? 이게 뭐. 네. 다른 거, 다른 거 매매입니다. 이런 거 조그맣게 조금 들어간 것보다 확실한 거에 좀 크게, 비중을 크게 드는 게, 예, 그렇게 봅니다. 아, 오늘 조금, 아, 이런 대북주를, 이쪽, 예, 정치 테마주를 많이 매매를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네. 아쉬운 종목이 조금 있습니다. 네, 아쉬운 종목, 특히 남화산업. 아, 제가 좀 비중을, 아, 좀 더 살걸. 몸을 너무 살았나 봅니다. 몸을 너무 살았나 봅니다. 조금, 아, 너무 한 오백 정도만 매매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백 주밖에 없어가지고, 네, 아, 좀 그렇습니다. 네, 아, 좀, 아, 배가 아픕니다. 아, 이거 참, 진짜 백 주나 천 주 딱 매매했으면 정말 기분 좋았을 텐데. 그렇습니다. 예. 나머지는 뭐 특별히 할 게 없습니다. 네. 시총상인 잘 얘기도 없고요. 네. 뭐 좀 뭐 보아볼까요? 뭐 피씨월드제약이고 뭐 나 대부분 똑같습니다. 대부분 뭐 대부분이었죠. 대부분 종목들이 음, 뭐 오스템 임플란트도 그렇고 에스엠씨엔씨, 에스엠라이프디아전을 갖고 있으니까, 예. 덕양산업, 아까 이거 오전에 올린 동영상을 봐주십시오. 동양산업 이런 거. 어, 아니, 저, 전화로 문자가 온 종목이에요. 예, 그냥 문자가 온 종목입니다. 아, 저 유료가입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유료 회원가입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예, 유료, 뭐, 그다음에 뉴인가요? 예. 어디 물어봤는데 이거 뉴 누가 알고 이런 거 하여튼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공짜로 다 속임수 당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뭐 문자로 이거 뭐 이거 사세요 하시면 사지 마세요. 그냥 문자를 뿌리는 거예요. 가지고 걔들 장난치는 거예요. 그 어떤 연구소라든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이버 밴드에서 하셨죠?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던가요? 양지사, 양지사 하셨죠? 네.
어, 당하신 거야, 전부. 사신 분들은, 시가에 사신 분들은 당하신 거야. 아유, 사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종목도 아시죠? 지금 살 종목 없어요. 누가 알려줍니까, 주식을, 종목을. 그런데 혹해가지고 사신 분들이 잘못한 거지. 예. 어린애입니까? <laughs> 그런 걸 두고 사시게. 음, 특별히 뭐 언급할 종목이 없습니다. 네. 태양금속도 이게 누구, 아, 홍준표 관련주인가요? 누가 관련주라고 그러던데. 태양금속이, 아, 반기문, 아, 반기문. 태양금속이 반기문 관련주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분은 못 올랐네요. 네, 반기문주는 태양금속 보겠습니다. 반기문주라고 그러던데, 반기문주. <laughs> 반기문주, 아유, 그분도. 특별히 언급할 종목이 없습니다. 네. 내일 매매할 종목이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건 매도고요. 예. 이거는 매매 안 합니다. 매매 안 하겠다. 네. 요거, 예, 매도해야죠. 이만 칠천 갖고 있는 거 백 주 매도하겠습니다. 큐브엔터 조금 관심이 있습니다. 큐브엔터 상한가 매매 정말 관심이 있습니다. 이 종목, 이 종목 관심 있다. 이 종목에 관심 있다. 네, 큐브엔터, 예. 관심 있다. 이 종목 하셨죠? 이 종목 상한가 매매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하셨죠? 예, 좀 빠지길 바면, 빠지면 한번 사볼까 합니다. 자, 여기 시가 하셨죠? 예, 시가 사천사백오십 원. 예. 사천오백 원 하겠습니다. 사천오백 원이요. 사천오백 원 하셨죠? 사천오백 원 여기 기준. 예, 여기 밑으로 오면 매매 안 한다. 사천오백 원 기준에서 매매하겠다 하셨죠? 예. 음, 예. 내일 죽지 않을까요? 내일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초보들은 조심하십시오. 예. 음, 그 다음에 됐고, 실적이 어떻게 나오려나요? 예, 실적이 나와도 뭐 굳이 그럴 것 같은데. 네. 어허, 실적이 어떻게 나오려나요? 예, 실적이 어떻게 나오려나요? 궁금합니다. 아직 십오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번 주 실적 발표하는데, 예, 실적이, 실적이 개판 나오면, 네, 어떻게 합니까? 이거 네. 손절 처리해야죠. <laughs> 어쩌겠습니까? 네. 음, 특별한 종목이 없습니다. 네. 그다음에 괜찮아요. 좀 바닥은 아니지만 좀 괜찮게 지금 아까 금방 장 마감 후에 좀 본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예, 휴림로봇이에요. 휴림로봇. 아, 자꾸 하는 조금 그, 그런데 지금 급하게 사지 마시고요. 한 일주일 정도 좀 보십시오. 예, 일주일 정도 보셔가지고, 예, 이런 거 여기 이백사십 원 돌파 못하니까요. 좀 내리면 하셨죠? 내리면. 내리면 사보세요. 한 천 원 정도 하셨죠? 아, 천 원 정도, 천팔십 원 말고 한 오, 육 퍼센트 최소한, 예, 오, 육 퍼센트, 예, 빠지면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오, 육 퍼센트 하셨죠? 천 원 정도, 예, 천 원, 천 원이나 이 정도 보시기 바랍니다. 네. 거래량이 좋아서 그래요. 거래량이 좋아서 그런 거고요. 네.
바닥을 좀 다진 느낌도 들고, 하지만 조금 역배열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 역배열 종목은요. 아셨죠? 그러니까 조금 천 원 부근에서 천 원 이하라든가, 예, 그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십 선 매매, 이십 선에서 손절 치셔야 되고요. 네, 오 퍼센트 정도는 좀 내려오면 좀 볼만한 종목이다 봅니다. 거래량 치고는 좀 나쁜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외로 좀 오른 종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 뭐 로지스도 있고요. 네. 뭐 한국 테크놀로지도 있고, 네. 이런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켐트로닉스 좀 빠졌나요? 켐트로닉스가 빠진 걸로 보이는데 켐트로닉스 좀 보겠습니다. 켐트로닉스 없습니다. 저 어, 이십 선 깨졌죠. 이런 거는 조금 기다리셔야 돼. 지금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못 갑니다. 바닥에 팔천 원짜리가 이미 만 오천 원에 이게 뭐 저기 증권사 목표 가였어요. 그러니까 조금 바로 죽지는 않겠지만 조금 내리면 사십시오 하셨죠. 예, 만 이천 원까지, 예, 만 이천 원 초반 하셨죠? 만 천구백 원 여기, 여기 보셔가지고, 예, 예, 조금, 예, 좀 오, 육 퍼센트 더 빠져야 된다 하셨죠? 여기는, 여기는 지켜야 됩니다 하셨죠? 만 천, 여기 만 천구백 원, 만 천팔백 원 정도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 하셨죠? 한 천 원 정도 빠지면 매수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이런 종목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기본적으로 목표가 달성됐거든요. 예. 팔천 원짜리가 백 퍼센트 올랐지 않습니까? 두 달 만에. 그러니까 이것도 두 달 이상은 횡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예. 오늘, 오늘부터 이번 주까지 계속 이제 조그만 종목들이 실적 발표하게 되는데요. 실적 발표한다고 따라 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예, 실적은 이미 다 반영이 된 거예요. 여기 이런 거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좀 보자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실적이 좋게 나왔죠. 아셨죠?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네. 왜 오르지 모를까요? 뉴스 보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실적이. 그렇지만 오르지 않아요. 아셨죠? 예, 이미 다, 다 알고 있어요. 예, 실적 좋은 거는 이미, 예, 삼 큐 영업이익이 오백, 오백칠십일억이다. 오백칠십일억 나왔다. 아셨죠? 예, 오백칠십일억이다. 이해되셨죠? 네. 근데 분기, 이 분기가 이렇게 줄었어요. 천억 나온 게, 천억 나오던 게 오백으로 줄었어요. 이미. 이게 좋은 거예요. 아셨죠? 아이고, 죄송해요. 분기 영업이 이 분기, 분기, 전년 동기 증가도 중요하지만 이 분기가 이 분기보다 증가가 돼야 되는데 증가가 줄어들었어요. 그걸 좀 명심해 주세요. 네. 전년 동기는 이백 퍼센트 증가했지만, 어, 전분기 대비는 이십 퍼센트가, 이십, 삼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이 분기 때 팔백억 나왔거든요. 팔백억. 칠백팔십 나왔는데 줄었어요. 아셨죠? 예, 실적 감소가, 예, 그래서 지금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네, 아셨죠? 아, 이때는 좋았는데 이십 선 깨지면 무조건 매매하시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아셨죠? 네, 이거는 이미 실적에, 실적에 대한 거를 알고 있다니까요. 이미 알고 있어요. 이렇게 이십 선을 강하게 이렇게 깨면은 좋은 게 아니에요. 무조건 매도하시는 거야. 아무리 자기 본인이 하셨더라도 이때 매도에 매도하셨죠? 매도하시는 거야. 사만 천 원 위들은 이, 삼 퍼센트 손실 보고 손실 처리하시는 거예요. 그러셔야 돼. 아셨죠?
아, 이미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이만 팔천 원짜리가 사만 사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오십 퍼센트 오른 거 오십 퍼센트. 이거 일조 넘는 주식이에요. 일조가 뭡니까? 굉장히 큰 주식이에요. 예. 시총이 한 이, 삼조 되지 않나요? 잘 그렇게 하는데. 일조 팔천억이에요. 여기 이조, 이조, 이조 넘었었어요. 이조. 예. 거의 삼조 가까이 됐었어요. 여기 이조 얼마 넘었습니다. 아셨죠? 예. 많이 오른 종목에 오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많이 올랐는데 이십 퍼센트 깨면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이때 이제 눈치 까는 거죠. 아, 실적이 감소, 삼 분기 실적이 안 좋구나 하는 걸 아는 거예요. 세력들은. 아셨죠? 네, 꼭 명심해 주세요. 네. 저 없습니다. 이때 다 팔았어요. 이때 팔았습니다. 네, 이때 팔았습니다. 네. 아, 이때도 팔고요. 이때도 팔고, 이때도 팔고, 예. 이때도 팔고, 예, 이때도 팔고 하셨죠? 네, 없습니다. 네. 이거를 우리 그 토크님이 조금 많이 사신 걸로 알고 있는데, 토크님이, 토크님이 뭐 요때쯤 하셨을 거예요. 요때쯤에, 요때쯤 사셨을 거야. 근데 관리하셨어야 돼요. 네. 하셨죠? 네. 또 이십 선, 이십 선 꼬꾸라진 거는 하여튼 좀 조, 조심해 주십시오. 아시죠? 이십 선, 오 선, 이십 선 골, 데, 데드 나온 거는 함부로 사시는 게 아니에요. 사셨더라도 바로 빠져나오셔야 돼. 아셨죠? 예. 관리를 잘 하시고, 요즘 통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토크님도. 예, 들어오시긴 좀 바라는, 바라는데. 예. 들어오세요, 토크님. 네. <laughs> 군님 들어오세요. 네. 뭐, 딴 데가, 딴 데 가셨나? <laughs> 아, 뭐, 딴 데 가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네. 아, 저희가 뭐 회원 모집하고 그런 방이 아닙니다. 그건 좀 참조해 주셔야 됩니다. 예, 유료방 그런 거 아니니까요. 네. 가셔, 가셨다 오셔도 됩니다. 또 딴 데 가셨다 놀다 오시면 됩니다. 아셨죠? 어, 실적은 전분기로 보셔야 돼요. 전분기로. 네. 전년 동기 뭐 오백 퍼센트 그거 보시면 안 돼요. 예. 이 분기부터 증가돼야 돼요. 아셨죠? 시장이 좀 냉철합니다. 오늘 시총 상위 종목으로 특이 종목이, 예, 메디톡스에 메디톡스, 예, 다섯 주 샀습니다. 다섯 주. 예. 예, 바닥에 사봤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좀 손절 치던지 하겠습니다. 네, 손절 치던지. 지금 수익 중입니다. 수익 중. 예, 한 이 퍼센트? 예, 삼 퍼센트 가까이, 이 퍼센트 정도 수익입니다. 이 퍼센트 수익인데, 바닥에 샀어요. 바닥에 샀는데, 걸어봤는데, 내가 봐서 그냥 손절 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 좀 그래요. 솔직히. 예, 뭐, 무조건 오늘 저가 이십팔만 천칠백 원 깨면은, 예, 손절 치겠습니다. 예, 손절 치겠다. 예. 에이치엘비 말씀드렸죠. 십이만 삼천 원 지키면 괜찮다. 십이만 삼천 원이면 괜찮다. 예. 십이만 삼천 원이면 괜찮다. 조금 더, 좀 그랬죠. 좀, 예, 많이 올라왔으니까, 열 배 올라왔으니까 뭐, 지금, 뭐, 예. 십이만 삼천 원 정도 유지하면 괜찮다. 그 말씀드린 겁니다. 그 깨, 깨면 매매하시면 안 돼. 메지온이 훨씬 낫습니다. 메지온이 우하등선 종목이죠. 우하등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우하등선 종목이에요. 예. 마루보주 나온 다음에, 이런 마루보주 나온 다음에, 아셨죠? 네, 마루보주 나온 다음에, 예, 마루보주 안 깨면, 안 깨면 올라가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네. 거래량 들어오면 올라가는 거예요. 네.
마루주 매매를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할 얘기가 없습니다. 네, 이상 또 아까 너무 급하게 어, 방송을 꺼가지고요. 다시 한번 부족한 부분을 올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주, 좋은 저녁 식사하시고요. 저녁에 아홉 시나 네, 뵙던, 뵙던지 하겠습니다. 안 눌러도 충분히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예, 뭐 특별히 할 거 없습니다. 네, 저는 어, 비씨, 비씨 월드제약 또 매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